안녕하세요, 플레이긱스의 긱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도 역시 삼월 신제품인데요. 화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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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 starwars 미디 사이즈 이십오 주년 기념 제품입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의 주인공은 요 두 제품이고, 나머지 제품들은 크기 비교라든가 뭐 디테일 비교를 위한, 예, 이전에 나왔던 미디 사이즈 제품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starwars, lego 스타워즈는 뭐 워낙 인기가 있는 시리즈고 또 starwars 영화 자체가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지닌 시리즈이기 때문에 뭐 몇 주년, 몇 주년, 몇 주년 이렇게 기념되는 게 항상 많습니다. 이번에 나온 또 이십오 주년은 뭘 기념하는 이십오 주년이냐, 바로 lego에서 starwars 시리즈를 런칭한 지 이십오 주년이 되는 그런 기념을 위한 시리즈입니다. 자, 뭐 이런, 뭐 이런 주년까지 기념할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lego가 한창 구십 년대나 뭐 이천 년대쯤에 경영 위기가 온 적이 있었거든요. 애들이 더 이상 블록을 갖고 놀지 않고 막 그러면서 매출도 떨어지고 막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떤 아이피를 해볼까 고민을 막 하면서 이제 경영을 살리기 위한 노력을 많이 했는데, 마침 그때 lego가 이 starwars 그 영화 자사의 아이피만이 아닌 타사의 아이피를 받아들여서 라이센스 비용을 이제 지불하면서 그 아이피를 채용해 와서 lego 스타워즈 시리즈가 처음 딱 나왔는데, 이게 큰 히트를 치면서 lego가 경영난에서 탈출하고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다시 lego의 세계로 들어오게 되는, 그래서 되게 lego에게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제품으로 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 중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 밀레니엄 팔콘과 탄티브입니다. 이 이십오 주년 제품들이 상당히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 게, 제가 lego 오픈런을 다닌 지 거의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옛날에는 종종 뭐 사자성이라든지 그런 거 할 때 오픈런 줄이 꽤 있었는데, 최근 한 일 년 정도 들어가지고는 오픈런도 그렇게 거의 뭐 사람들이 줄 서 있거나 뭐 분위기가 한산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약간 분위기가 좀 한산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갔는데, 웬걸 세상에 제가 열 시 반에 오픈인데 열 시 한 삼십오 분, 거의 오 분 늦었는데 이미 이 제품들하고 뭐 타-, 탄티브 탑승 디오라마 이런 것들은 이미 품절이 됐더라고요. 예, 전날에, 어, 공홈에서 이게 품절되는 속도가 심상치 않아가지고 내일 오픈런 때 잘하면 힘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제가 근래에 본 오픈런 중에 가장 인원이 좀 많으, 많으셨던, 예, 그런 오픈런 현장이었고, 거의 한 저 말고도 앞에 스물 몇 분이 이렇게 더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스타워즈의 인기는, 아, 대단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 자, 이 밀레니엄 팔콘부터 이렇게 보시면, 어, 사실 여기에 있는 그 기존의 밀레니엄 팔콘하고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사이즈도 비슷하고 디자인은 뭐 원체 뭐 그냥 원작을 그대로 가져온 거니까 딱히 눈, 이렇게 눈만으로 봤을 때는 어, 이게 뭐지, 이게 이건가, 똑같은 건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예, 차이점이 조금은 안 보일 정도의 그런 프로포션을 가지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선체의 디테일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얘가 좀 더 디테일하고 발전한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각진 표현들, 이게 밀레니엄 팔콘이 곡선과 그런 직선의 만남이 되게 많은 브릭인데 그런 부분을 어, 상당히 잘 표현해줬다. 또 이 밀레니엄 팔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인기가 많은 기체다 보니까 어, 굉장히 큰 사이즈부터 뭐 미피의, 미피가 탑승할 수 있는 그런 중대형 사이즈, 또 요런 미디 사이즈, 또 마이크로 사이즈, 굉장히 많은 종류의 그 밀레니엄 팔콘 그 사이즈가 있는데, 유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름부터 U, 엄, C, 청, S, C다. 가격도 가격인데 어, 공간이 어떻게 감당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막 세워가지고 전시하는 그런 방법도 있긴 하지만 이 크기가 거의 이 테이블을 꽉 채울 만한 그 크기이기 때문에 사는 건 사도 막상 조립을 하는 것도 어렵고 오래 걸리지만 조립한 후에가 더 문제가 되기도 하는, 예, 그런 좀 비애들이 있어요. 스타워즈 유씨에스가 정말 멋있고 정말 화려하고 크고 디테일하고 거의 끝판왕급의 제품들이지만 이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모이면 그 장식장을 들이지 않고서는 정말 어떻게 감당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미디 사이즈 제품, 또 중대형 제품들이 그만큼 또 우리에게 더 소중하게 다가오는, 예, 그런 면이 있죠. 얘도 뭐 가격이 싼 거라고 치면은 싼 거지만 그래도 십만 원, 십일만 원대 가격이니까 싸다고 보면 싼 거죠. 예, 뭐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는 크기와 가격, 크기도 콤팩트하고 이런 디테일들도 음, 유씨에스에 비할 바는 안 되지만 충분히 살려주고 있기 때문에 전시할 맛도 나고, 또 이렇게 전용 베이스까지 고급지게 만들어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좀 고급지게 소장할 수 있고, 어, 전시를 할 수 있는 좋은 시리즈다. 크기는 대략 지금 성인의 손바닥, 이, 이 본체 사이즈가 손바닥 한 두 개 정도, 앞에는 요만큼 더 튀어나오고 거의 길이가 한, 한 이십, 한 오 센티미터에서 뭐 이십칠, 팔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높이는 이 베이스까지 하면은 한 십오 센티미터 뭐 그 정도로 보이네요. 그리고 상판부 보시면 적당한 디테일로 스타워즈 밀레니엄 팔콘이 가지고 있는 그런 mechanic한 요소들을 그대로 재현을 해주고 있고, 디테일들이 필요한 부분들은 이렇게 프린팅 브릭으로 막, 어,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십오 주년 특징 중에 하나라면 바로 요거 lego 스타워즈 이십오 주년 명판, 요런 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미니 피규어가 하나쯤은 이렇게 좀 여기 같이 딱 서 있어 가지고 한솔로 같은 거, 밀레니엄 그 팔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한 개 정도만 좀 넣어줬으면 이십오 주년 특별 프린팅을 해가지고 조금 더 희소 가치가 있었을 텐데 그런 게 없는 거는 조금은 아쉽다.
이 제품은 starwars 좋아하시고 밀레니엄 팔콘 기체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없으신 분들은 예, 이런 거 소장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또 이 옆에 이 탄티브 제품 보시면 제가 탄티브를 개인적으로 좀 좋아합니다. 디자인이 좀 워낙 이쁘다고 생각하는 어, 기체 디자인이라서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탄티브도 여러 가지 제품이 나왔었어요. 유씨에스가 나왔는지는 자세하게 기억 안 나는데 한 요만한 사이즈의 그 제품 예전에 제가 소장하고 있었거든요. 그만한 사이즈 제품도 나왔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래도 생각보다는 얘 밀레니엄 팔콘에 비해서는 길이가 조금 더 깁니다. 거의 한 삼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이 큰 길이의 디테일들 다 살려주고, 마찬가지로 여기 이십오 주년 기념 브릭이 들어가 있고요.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뒷부분인 것 같아요. 이 버니어 표현 부분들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열한 개의 버니어가 화려하게 불꽃을 뿜고 있는 장면들을 딱 재현을 했는데 이 부분 너무 좀 이쁜 것 같고, 여기다 엘이디를 해서 딱 불이 나오게 한다 그러면 훨씬 더 이쁠 것 같고, 음, 정말 매력이 있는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사마귀를 닮은 것 같은 개인적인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 외관을 잘 표현을 했고, 뭐 이런 데 위에 주포 같은 무장들 다 표현을 했고요. 이 칼라도 전체적으로 흰색과 빨간색 조화를 아주 이쁘게 잘 재현을 한 제품이겠네요. 저는 둘 중에 뭐 아이코닉함으로는 당연히 밀레니엄 팔콘이 한 수 위기 때문에 밀레니엄 팔콘을 적극 추천드리는데, 밀레니엄 팔콘이 그동안 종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많이 나와서 이것저것 다 가지고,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탄티브를 먼저 구입하는 것도, 어, 희소성 면에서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 또 그리고 뭐 이십오 주년 특별 미니 피규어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r2d2 제품에는 이제 다스말락이 들어가 있고, 또 탄티브 습격 그 탄티브 탑승 디오라마에는 다른 또, 예, 트루퍼 그 파란색 한 마리가 이렇게 또 미니 피규어가 들어가 있는데, 그거 두 개도, 어, 굉장히 추천을 하고요. 또 다 그 r2d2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공홈에서는 품절이 돼가지고 backorder로 진행을 하니까 그 부분 염두에 두셔가지고 미니, 나중에 그런 거 미니 피규어만 막 몇만 원씩 하고 더 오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뭐 이렇게 좀 가지고 계실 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하나쯤은 이렇게 미개봉으로 간직하시고 계셔도 나중에 재미가 좀 있지 않을까, 예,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하고 삼월 신제품 starwars 밀레니엄 팔콘하고 탄티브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저는 재밌는 lego 제품 아마 중세마을 광장을 이제 다음 주에는 한번, 예, 여러분께 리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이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저는 재밌는 lego 소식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안녕.